오늘 우리에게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찬송가 325장 찬양합니다. 찬송 325장 예수가 함께 계시니 찬양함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사야 33장 17절부터 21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 33장 17절부터 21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네 눈은 왕을 그의 아름다운 가운데에서 보며 광활한 땅을 눈으로 보겠고 네 마음은 두려워하던 것을 생각해 내리라. 계산하던 자가 어디 있느냐? 공세를 계량하던 자가 어디 있느냐? 망대를 계수하던 자가 어디 있느냐? 네가 강포한 백성을 보지 아니하리라. 그 백성은 방언이 어려워 네가 알아듣지 못하며 말이 이상하여 네가 깨닫지 못하는 자니라. 우리 절기의 시온성을 보라. 네 눈이 안정된 처소인 예루살렘을 보리니 그것은 옮겨지지 아니할 장막이라. 그 말뚝이 영영이 뽑히지 아니할 것이요 그 줄이 하나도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며 여호와는 거기에 위험 중에 우리와 함께 계시리니 그곳에는 여러 강과 큰 호수가 있으나 노젓는 배나 큰 배가 통행하지 못하리라. 아멘. 이 말씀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유리가 지금 많이 좋지 않습니다. 간 기능이 그냥 다 떨어져서 간 기능뿐만 아니라 이제 모든 장기들이 지금 제 역할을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여러분 간절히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 그리고 노문경 자매 결과가 나왔는데 방사선 치료를 해야 하는 그런 그 결과를 받아들었습니다. 하여튼 위에서도 기도해 주시고, 우리 구자영 권사님 아들 주용택 집사님 항암 치료를 위해서도 여러분 함께 마음 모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본문은 1차적으로는 앗수르 군대의 위협에서부터 이제 구원받은 이 히스기야 시대의 그 상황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제 모든 것이 다 평화로워진 그러한 그 예루살렘의 모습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좀 더 궁극적으로는 히스기야 시대를 이야기하는 것 같지만 보다 실질적으로는 메시아 시대, 앞으로 오실 그 메시아 시대의 메시아 왕국의 비전을 보여주는 그런 내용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포악한 앗수르 군대가 격퇴한 후, 이제 퇴각했잖아요. 하나님의 은혜로 퇴각한 후에 예루살렘 백성들은 안정 그리고 평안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이제 이러한 상태를 묘사한 내용들이 보면, 첫째는 영광 중에 왕을 보고 광활한 땅을 목도할 거예요. 17절에 보면 네 눈은 왕을 그의 아름다운 가운데에서 보며 광활한 땅을 눈으로 보겠고 그랬어요. 여기서 말하는 왕은 이제 히스기야 왕을 말하는 거겠지만 보다 진짜 의미는 메시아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광활한 땅은 메시아 통치와 관련한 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그분의 위대함을 드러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동안 이 앗수르 군대로부터 포위당해서 늘 겁에 질려 있고 두려워 떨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는 그렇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광활한 땅을 보게 된다는 겁니다. 이 말씀이 그들에게 위로가 평안이 되는 거죠. 둘째는 두려워하던 것을 마음속에 생각해낼 겁니다. 18절 보면 네 마음은 두려워하던 것을 생각해내리라. 계산하던 자가 어디 있느냐? 공세를 계량하던 자가 어디 있느냐? 망대를 계수하던 자가 어디 있느냐? 여기서 이 계산하던 자는 이 전쟁 그 승리의 전리품을 셈하는 관리를 말하는 것이고, 공세를 계량하던 자는 이 승리자에게 바쳐졌던 곡물, 세금, 이걸 무게로 다는 관리를 말하는 거고, 망대를 계수하던 자는 이 포위망을 점검하고 공격의 방향을 결정하기 위해서 상대방의 이 적진을 살피는 그러한 그 사람을 말하는 건데, 그러니까 앗수르 군대를 지칭하는 거죠. 그렇게 그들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다 준비하고 있던 그들이 다 어디 있느냐? 사라졌다는 겁니다. 그들이 다 떠나갔다는 거죠. 셋째, 강포한 백성을 다시 보지 않을 거다 그랬습니다. 19절에 보면 내가 강포한 백성을 보지 아니하리라. 그 백성은 방언이 어려워 내가 알아듣지 못하며 말이 이상하여 내가 깨닫지 못하는 자니라. 이 앗수르 군대의 잔인함은 아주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알 정도로 그렇게 아주 잔인한 민족이었습니다. 그들은 강포한 백성이었어요. 더욱이 예루살렘 백성들은 그 앗수르 군대가 하는 말을 알아들을 수가 없죠. 이제 이 백성은 방언이 어려워 내가 알아듣지 못하며 그랬으니까 앗수르 군대의 말하는 것, 이제 쉽게 이야기하면 우리 옛날 역사에 보면 중국이 한반도를 계속해서 침략해 들어올 때에 중국 사람들의 그 알아듣지 못하는 말을 막 쉘라쉘라 막 하면은 이게 두렵잖아요. 이제 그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깨닫지 못하는, 내가 알아듣지 못하며 말이 이상하여 내가 깨닫지 못하는 자니라. 근데 그러한 자들을 다시는 안 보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앗수르 군대가 떠나가서 예루살렘 백성들은 그것으로 인한 공포를 더 이상 느끼지 않게 된다는 거죠. 뿐만 아니라 20절 말씀 보면 우리 절기의 시온성을 보라. 내 눈이 안정된 처소인 예루살렘을 보리니 그것을 옮겨지지 아니할 장막이라. 그 말뚝이 영영이 뽑히지 아니할 것이요 그 줄이 하나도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며 그랬어요. 그러니까 시온성이, 예루살렘 성이 평안을 되찾을 것이니까 해마다 찾아오는 절기를 이제는 안정되게 지키게 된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지켜야 할 절기들이 있잖아요. 그 절기들을 이 전쟁의 위기 속에서는 온전히 지킬 수 없었는데 이제 그 대적들이 다 떠나감으로 인해서 절기, 하나님을 향한 그런 절기를 지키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예루살렘의 안정된 처소를 비유하는데, 하나는 옮겨지지 아니할 장막과 같을 것이다 그랬어요.
옮겨지지 아니할, 장막이 옮겨진다는 것은 불안하잖아요. 이렇게 옮기고 저렇게 옮기고 때때로 옮겨야 되는 것은 불안합니다. 저도 그 18년 동안 이제 먼저 교회에서 2년마다 한 번씩 이사를 했거든요. 계약 기간 전세 끝날 때마다 굉장히 불안정하죠. 안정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예루살렘은 옮겨지지 아니할 장막과 같이 그 말뚝이 박힌 것 같이 든든히 선다는 그러한 그 의미입니다. 또 넓은 하수나 강이 둘림 같을 것이다 그랬어요. 사실 이 예루살렘은 해발 700m 위에 그 고원지대에 위치한 것이기 때문에 뭐 주변에 이 큰 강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식수 문제뿐만 아니라 이 적의 공격에 노출이 쉽게 되어 있는 그러한 상황이죠. 그러니까 예루살렘 주변에 넓은 강 또 하수가 있었다면 적의 공격은 용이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구원받은 예루살렘은 그 주변에 넓은 하수와 강이 둘러쳐져 있는 것처럼 그렇게 안전할 거라는 그러한 말씀, 이제 비유를 그렇게 든 겁니다. 여호와의 보호하심이 마치 큰 강과 하수가 그 지역을 두르고 있는 것처럼, 예루살렘을 두르고 있는 것처럼 안정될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노젓는 배나 큰 배가 통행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예루살렘 도성이 이 외부의 위협으로부터, 공격으로부터 안전하고 견고하게 유지될 것을 말하는 겁니다. 이 모든 것들이 가능할 수 있는 이유, 마지막 21절에 제시되어 있어요. 여호와는 거기에 위험 중에 우리와 함께 계시리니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참 은혜로운 말씀인데, 예루살렘은 계속해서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고 의지하지 못하고 자꾸 세상의 힘, 애굽 뭐 이런 나라들을 손잡으려고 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것이 은혜인데, 하나님은 그들을 버리지 않으시고 당신의 백성들을 끝까지 돌보시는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들이 모든 그 대적들의 위협으로부터 벗어나서 안정되고 평화롭고 안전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었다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의 상황들도 보면 특별히 이 환우들이 급격히 증가해 있는 이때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영상을 보시는 우리 많은 성도들도 이때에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것, 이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면, 그렇죠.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면 하나님께는 사람의 시각으로는 어떻게 염려되고 걱정되고 불안하지만 우리를 다스리시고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를 가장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그 어떤 것도 능히 이기리라 믿습니다. 이 모든 일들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 영광 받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지금 이 이사야 33장에 쭉 흐르는 그 내용들이 하나님께서 내가 할 거야, 내가 하리라, 내가 높임 받으리라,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들을 통하여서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 그 일들을 행하실 수 있도록 우리는 마음을 모아 간절히 기도하는, 그래서 응답되어지는 우리 모두 다 주님의 은혜를 누리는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니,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니 그 모든 위협에서 벗어나고 안전하고 평화롭고 안정된 삶을 저들이 살게 됩니다. 그 모든 어려움 속에서 그들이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이유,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주여, 오늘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외면하지 마시고 우리가 주님 곁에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유리, 노문경 우리 자매, 주용택 집사, 또 수많은 우리 환우들, 그들 모두가 다 주님 안에 머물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갈망하며 주님을 의지하며, 그래서 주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심으로 그들 가운데에 은혜를 베푸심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회복되어지고 나음을 입는 귀한 은혜를 저들 모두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믿음이 연약하여 자꾸만 불안해합니다. 염려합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 마음속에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믿습니다. 신뢰합니다. 주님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라는 그 믿음 가운데에 평안함을 얻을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